그리고 뚱뚱이 캐릭터를 잃을 걱정은 전혀 안 합니다.
저희랑
제가 여기서 이십 킬로그램를 빼도 백 킬로그램고요. 이 형이 사십 킬로그램 빼도 백 킬로그램예요. 그럼 어디 가서 꿀리지 않거든요. 여기 세 자릿수 한 분도 안 계세요. 제가 볼 때는. 그래서 백 킬로그램면 어디 가서 뭐 뚱뚱이를 꿀리진 않습니다. 그래서 네네.
실제로 제가 이십육 킬로그램 빼봤는데 뭐 전혀 뭐 지장 없더라고요.
아무 티가 안 나요. 아무 티가.
예.
다리만 좀 가늘어지고.
두 분의 불협화음은 없었는지 아까 질문도 있었거든요.
불협화음이요.
불협화음은 늘 있어왔기 때문에 아, 저희 먹방에서도 마찬가지고 늘 이게 티격태격되고 으르렁대고 있기 때문에 사실 김준현 씨랑 저랑 어떻게 보면 스타일이 다르거든요.
네네네.
뚱뚱인데 같은 뚱뚱인데 저는 뭐 김준현 씨처럼 막 뭐 철학적이고 먹는 데 있어서 약간 뭐 하나를 작은 것도 크게 추구하고 이런 게 있다면 저는 그냥 대충 하지 뭐 약간 이런 스타일이라 약간 불협화음이 있었는데 그 불협화음이 어떻게 보면 그게 화합이거든요. 예, 서로 이렇게 안 맞는데 그게 어거지로 이렇게 다 껴지는 그런 느낌이어서 저는 오히려 준현 씨랑 할 때 방송하는 게 더 편하고 좋고 합니다. 예.
네.
좀, 좀 뭐랄까. 근데 안 맞기 시작하면 바로 헤어집시다.
예. 어.
우리가 하고 뭐 남 누가 들어오는 거고.
아, 나도 그냥 들으라고 한 말이야. 예. 예. 듣기 좋으라고 한 얘기예요.
근데 오래된 오래된 뭐 형이지만 뭐 거의 오래된 친구 친구로 이게 지내고 있고 그래가지고 뭐 뭐 좀 안 맞고 이런 게 뭐 성향은 완전히 다른데 항상 이게 그래도 뚱뚱해지 좀 수더분해요.
예.
그래서 안 맞는 거 잘 맞춰가고 이러면서 어, 크게 안 맞으면 저희가 뭐 예예 그렇게 그렇게 하겠습니다.
갈라서겠습니다.
네, 두 분 우정 오래 가시길 제가 기원하겠습니다.
<laughs>